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네, 저희 몬스타엑스가 SBS 슈퍼 콘서트 슈퍼 언택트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네, 슈퍼 언택트가 사 주 동안 진행되는데 몬스타엑스가 언제 나오는지 아시는 분?
어? 저요.
오케이.
몬스타엑스는 바로 바로 첫째 날 Day one.
Day one.
네, 구월 이십칠일 일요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네, 그렇다면 혹시 몬스타엑스가 어떤 무대를 준비했는지 소개해 주실 분?
아, 그러면 제가 인기가요 엠씨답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몬스타엑스는요, 무대를 부스 퍼포먼스도 잘하고요, 일단 몸도 좋고요, 비주얼도 좋고요, 노래도 잘하고요, <laughs> 랩도 말도 너무너무 잘해요. 저희가 모이면 너무너무너무 완벽해서 몸베베 마음 훔치는 것도 잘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무대를 하냐.
네, 그만, 네, 진정하시고요.
네.
어, 직접 확인해야 더 재밌는 거 여러분 다들 아시죠?
네.
그럼요.
네, 벌써부터 기대되는 SBS 슈퍼 콘서트 슈퍼 언택트 여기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그럼 우리 구월 이십칠일 슈퍼 언택트에서 만나요!